안녕하세요. 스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2025년 3월 25일 화요일 뱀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3월 25일 쥐띠 운세 살피죠. 쥐띠 타로 운세 재살 들어옵니다. 이 재살의 카드, 재앙이 들어온다는 것이 재살이에요. 그래서 물도 조심하고 불도 조심하라. 즉 이게 재살이 들어올 때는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안전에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하고요. 금전관리도 필요하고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전체적으로 관리하고 주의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어서 3월 25일 소띠 운세 살피죠. 소띠 타로 운세 월천파 들어오네요. 천파. <clears throat> 모든 것이 깨어진다는 게 천파예요. 부서지고 깨어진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철저한 금전관리도 필요합니다. 사람과의 관계, 일적인 관계도 <clears throat> 깨어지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같은 날은 매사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이라든지 잘못된 정보로 의해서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그래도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오히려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의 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같은 거 보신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호랑이띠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왕극 들어오네요. 이 왕극의 카드. 잘 먹고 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길복궁의 카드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변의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즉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에 있어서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clears throat> 다만 일진이 오늘 형살 돌아요. 그래서 법을 어기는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형살이라는 것은 법적인 문제도 발생하지만 전체적인 운세는 묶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호랑이띠 분들 잘 된다고 너무 방심하거나 자만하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또한 생활법규라든지 교통법규 위반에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법적인 문제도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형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토끼띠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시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그래서 내가 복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산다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천복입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날이고요. 또한 이렇게 말을 타고 집으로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또 관복을 입었기 때문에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를 살폈더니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분들한테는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용띠 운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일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액운이 돌았다는데 좋을 리가 만무하죠. 이렇게 아플 수 있고요. 금전도 나갈 수 있고 부부간 애정도 어려울 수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지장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용띠분들 무엇 하든지 간에 건강을 최우선으로 잘 살피셔야 되겠고요. 사고, 금전관리, 부부간 애정 관계 관리 하는 일에 있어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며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clears throat> 일진 자체는 진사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뱀띠 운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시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 <clears throat> 뜻하는 게 천역이에요. 그래서 이 역마성이 돌았다는 것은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게 천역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사라든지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또한 내가 얼마만큼 노력하고 수고하고 열심히 하였느냐에 따라서 소득과 결실이 달라질 수 있는 날입니다. 뱀띠분들은 오늘 무엇 하든지 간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오늘은 내가 열심히만 한다면 생각 외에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뱀띠분들은 초대박은 아니라 할지라도 충분히 좋은 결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말띠 운세 살핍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 혈인 들어오네요. 이 혈인의 카드, 날쌘 연장에 내 몸을 다친다 하는 것이 혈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혈인의 운세가 돌아왔을 때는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하고 주의가 필요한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아요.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양띠 운세 살핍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 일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플 수도 있고요. 또 아프기 때문에 긴병에 효자가 없는 겁니다. 부부연 애정형 관계도 관리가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금전도 나가고 하는 일에 있어서 지장도 오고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각종 사고 안전 건강, 특히 건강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금전관계라든지 하는 일에 있어서 직장관계라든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오늘은 좀 관리하고 들여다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일진 자체는 미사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해요. 그래서 양띠분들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원숭이띠 오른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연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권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가 권력도 있고 잘 먹고 잘 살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은 못하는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 분들 그 뭘 하시든지 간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저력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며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clears throat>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좀 좋지 않네요. 사신에 파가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도와 사고에 대해서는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셔야 되겠고요. 철저한 금전관리도 필요하며 부지간, 연인지간의 대인관계, 또 하는 일에 있어서 관계가 깨어지는 일이 없도록 철두철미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팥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닭띠 오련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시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재주를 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능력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닭띠분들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한테는 기회와 행운이 주어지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사하는 모습을 그려놨죠. 그렇기 때문에 장사, 상업, 영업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 자체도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날 도와준 기운들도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개띠 오련세 살피죠. 개띠의 타로 운세 식증 들어옵니다. 이 식증의 카드, 밥이 불어난다는 것이 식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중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잘 먹고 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고요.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연 애정이 좋습니다. 소득과 금전 재물은 더욱더 좋은 날이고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고, 이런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가 오늘 조금 거시기합니다. 사술에 원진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원진 들어올 때는 사람과의 관계를 잘 살피고 문제가 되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기 좋겠고요. 그래도 이 원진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5일 돼지띠 오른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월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clears throat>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린 수명이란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게 천수예요. 그래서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오래 산다는 것은 건강하고 직결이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 아프신 분들한테는 호전의 가능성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디론가 열심히 가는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오늘은 왠지 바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체력관리, 스케줄 관리 한번 뒤다보는 게 좋겠고요. 일진 자체는 또 중살 들어와요. 부딪힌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또 피셔야 되겠고 부딪혀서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사를 솔리같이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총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대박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노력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은 3월 25일이고 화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2월 26일이고요. 일지는 계사일 뱀띠날 장유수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소원 성취하시고 대박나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